이사야 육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 한 가족이 다 의롭기도 힘들거늘 온 민족이 다 의롭게 된다는 말씀은 정말로 놀랍기 그지없습니다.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그랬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자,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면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뭐 언제냐? 구원자가 시온에 오셔가지고 야곱의 경건하지 않은 것을 경건하게 돌이키고 그들의 죄를 없이 하는 그때, 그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날이. 그러면 그때 이 시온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와, 바울이요, 요렇게 로마 교회에 이스라엘의 구원에 관하여 자신 있게 편지를 한 거는 바로 오늘 같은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뭐랬어요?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그랬지 않습니까? 의롭게 되어 다 구원받는다는 얘기죠. 앞에 우리 오십구 장에도 보면 같이 거기 이십일 절 똑같이 이십일 절인데 뭐라 하냐면 거기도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의 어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라니, 그죠? 곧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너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뭐라고 했습니까? 떠나지 아니한다. 그리고 이십 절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그죠? 요 이사야 오십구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보고 또 오늘 읽은 이 육십 장의 이십일 절 말씀을 토대로 바울은 자신 있게 말했던 거예요. 온 이스라엘이 구원 얻는다. 이사야 오십구 장 끝부분과 육십 장 끝부분에 그날에 대해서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약속은 반드시 이룬다고 믿어서 로마서에 그렇게 썼던 겁니다. 예레미야도 사실 같은 예언을 했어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사 절을 보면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멘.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전부 다 하나님을 다 알아요. 그리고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 지금 의롭다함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이사야 본문이나 또 앞장, 앞장 하나 앞에 오십구 장 끝부분이나 예레미야나 똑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고 다 구원받는 약속이 기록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서를 꼼꼼히 보니까 바울이 확신을 가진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이 다 예수 죽이고 세상에 빠져 살지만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러하니 반드시 때가 되면 야곱의 남은 자를 다 구원하신다. 다 의롭다함을 받는다. 이렇게 믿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요. 땅에서 쫓겨나는 이유는 죄 때문인데 의롭게 되니까 기업으로 받은 땅이에요. 물려받고 물려받고 물려받은 땅. 쫓겨날 일이 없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뭐라 그래요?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랬어요. 절대로 이 땅에서 던져지는 일 없습니다. 그 얼마나 견고하냐? 뿌리 깊은 나무 같다는 거예요. 계속 거기서 나오는 열매를 먹고 상속을 받아 그때에 삽니다. 그리고요, 강한 나무 있죠. 큰 나무. 밑으로만 뿌리가 깊이 들어간 게 아니고 위로도 크고 단단한 나무로 그렇게 쭉쭉 뻗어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온 땅에서 얼마나 안전하고 견고하고 왕성하게 살 것인가를 이 나무의 비유로 지금 말씀을 주고 있어요. 야, 그러니 이 나무를 누가 뽑겠어요? 주님이 심은 걸 누가 뽑을 것이며 주님이 자라게 하고 견고하게 하는데 누가 그것을 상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비유를 잘 배울 게 하나 있어요. 깨닫는 게 하나 있어요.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천국 비유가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한번 같이 볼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자, 우리 본문 이십이 절에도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룬다 그랬는데 꼭 이것을 그림으로 보는 것 같은 비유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뭐 또 누가 겨자씨를 밭에다 심니 안 심니, 뭐 당시 농법이었지, 이런 이야기는 할 게 아닙니다. 예, 우리 밭에 무화과도 심고 감나무도 심고 채송화도 심고 다 심을 수 있어요. 자, 이게 중요한 게 뭐냐? 봐보십시오. 이게 천국 비유예요. 천국 비유인데 도대체 천국에 무엇을 비유한 것일까요? 천국의 무엇? 천국의 무엇이라 하면은 그 뭡니까? 확장성이죠. 하나가 커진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수가 많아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저는 보세요. 천국의 성질을 보면 확장성이고 이게 성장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천국에 뭐가 확장되고 뭐가 성장한다는 얘기일까요? 아, 하늘의 공간이 넓어진다는 얘기구나. 그런 말인가요? 아, 천국에 들어온 사람 하도 많았고 땅이 좁았고 땅 평수를 늘린다는 얘기구나. 그런 말인가요? 뭐가 하나 심으면 공중에서 그렇게 커간단 말이에요. 우리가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땅에서 뭘 어쩐다고 하늘에서 뭐가 어떻게 넓어지고 막 커가고 그러겠어요? 본문 이십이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 이사야 본문 육십 장 이십이 절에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분명히 자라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자라나가는 게 있으니까 예수님이 비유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천국에 뭐가 자라냐 이 말이죠. 뭐가? 이거 사람 이야기입니다. 사람 이야기. 땅이 넓어진다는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공간은 하나님이 정해놓은 평수가 다 있어요. 부피가 다 있어요. 그죠? 사람이 늘어간다는 거예요. 아주 리얼하게 말하면 천국에는 지금요, 사람으로 채워질 공간이 넉넉해요. 평수 늘릴 필요 없어요. 나중에 이 땅에 예루살렘 내려옵니다. 딱 정해진 사이즈입니다. 문제는 사람이 지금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뭐래요? 충만한 수가 차는 것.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고 뭐 유대인까지 포함해서 하나님이 선택한 자의 충만한 수가 다 차는 거. 원래 하나님이 정해준 수가 있고 거기에 맞게 이 천국 새하늘과 새 땅의 사이즈는 다 정해져 있어요. 그게 넓어진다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부족한 건 지금 사람이지 땅이 부족한 게 아니란 말이죠. 자, 백성의 번창함이 핵심입니다. 작은 자 한 명이 또 강국을 이룬다 그랬어요. 수도 많아지고 강해진다는 거죠. 보십시오. 아브라함도 보십시오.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얼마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번성해 나간지 모릅니다. 이거보다 나은 게 있습니까? 장로님 기억하시죠? 며칠 전에 제가 아내를 태워다 주고 동대문 쪽에 오는데, 동대문에서 동묘 이 사이에 오는데 신호등 대기하면서 아침부터 사람들이 분주해. 해가 기니까. 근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이 싹 없어지고 이 건물, 차, 시설들 그대로 있어요. 그거하고 이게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벌판이지만 여기 있는 수천, 수백만, 수천? 뭐 수백 사람이 있는 거고 어디가 더 가치가 있냐. 뭐가 더 사람 사는 거 같냐. 사람 있으면 없는 것도 만들 수 있지만 사람이 없으면 건물이 있어봐야 아무것도 아니죠. 차도 멈춰있는 고체에 불과하죠. 가치가 없습니다. 가치라는 것은 사람이 존재하기 때문에 존재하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 계시기 때문이고 사람이 중요하거든요. 사람. 천하보다 귀한 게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이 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또 말했어요. 강국, 국, 나라 국. 예, 나라 국. 나라를 이룬다는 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이룬다는 얘기입니다. 정한 때가 되면, 여호와의 정한 때가 되면, 우리가 성경에서 얼마나 봤어요? 여호와의 정한 한 날이 이르리니, 여호와의 임하시는 그날이 이르리니, 얼마나 그날 그날 한 날 한 날 그때 그때 많이 읽었습니까? 바로 그때죠. 그때. 보세요. 본문에 때가 되면, 그치요? 이십이 절에 때가 되면, 하나님이 작정한 때가 있어요. 작정한 사람이 있는 것처럼. 자, 그때는 언제냐? 여러 말씀했죠. 구주가 시온에 오사, 시온에서 주님이 시온에 올 때, 그러니까는 말하자면 재림하시는 때죠. 근데 속히 온다 그랬어요. 멀지 않았습니다. 속히 온단 말이 요한계시록에도 한 장에만 세 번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에도 속히 온단 말이 있고요. 보세요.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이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십 절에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이 속히 온다 그랬어요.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십이 장 같으면 이십일 장에 새 예루살렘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 새 예루살렘까지 얘기한 다음에 지금 다 봤지. 여기 언제 올 것 같아? 생각보다 빨리 온다. 내가 속히 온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성경을 마쳤어요. 선지자 중에 하박국이 이날을 미리 예언을 받았습니다. 하박국에 받은 예언은 조금 음, 폭이 넓지만 그 결론을 보면 똑같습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께 물었어요. 바벨론이 유다를 치러 왔을 때, 아니 하나님, 우리가 잘못하고 죄 지은 걸 아는데 매를 때리시려면 우리보다 좀 의로운 자를 불러고 때리시면 우리가 맞을만 하겠는데 우리보다 더 험한 놈들을 불러다가 우리를 때리시면 우리가 너무 그 괴롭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면 걱정하지 마라. 저놈들은 저놈들 나름대로 내가 다 다시 때릴 거다. 어, 심판한다.
너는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라. 그러면서 무슨 말했냐면 바벨론이 마지막까지 남아있잖아요. 그 바벨론과 같이 교만한 그 사람을 얘기합니다. 적그리스도 얘기하는 거예요. 그놈이 와가지고 너희들을 황폐화시키고 부셔버리고, 지금 이 바벨론을 지금 보여주는 이유는 사실상 유다가 지금 망하기도 하지만 마지막을 생각하면 예표적 사건인 거죠. 그래서 이 바벨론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마지막 이야기까지 하세요. 그가 와서 황폐시키고 너희를 잡아 죽이고 그 교만한 마음으로 막 소리를 지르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겠지만 걱정하지 마. 내가 그를 순식간에 멸하고 너희들을 다시 구원하고 회복할 것이다. 그러면서 말하면 잘 기다려라. 늦지 아니하고 이룰 것이다. 자, 하박국 이 장 삼 절 제가 읽고 말씀 마칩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이 바벨론의 종말 얘기하는 겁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사람이 생각에는 더딘 거예요. 유다인도 칠십 년이 너무 더딘 거예요. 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지체되지 않아요. 사람은 늦다는 게 뭐냐면 약속 시간보다 늦을 때 늦다 그러잖아요. 그럼 지체됐다 그러잖아요. 우리의 느낌상으로는 주님 지금쯤 오셔야 되는데 일 것 같지만 하나님 시간표로는 지체된 것이 아니고 딱 정한 때에 이르른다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하박국 선지자에 주신 말씀 약속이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지만 열 처녀가 있었는데 이 열 처녀들의 다른 주님 오실 날에 비유하고 좀 다른 거는 늦게 올 줄 알고 게으르고 악한 사람들 이야기가 많아요. 근데 열 처녀는 조금 다르다 그랬어요. 열 처녀는 미리 준비한 사람들이 있어요. 기름과 등불을 미리 준비하고 기다리다가 일찍 올 줄 알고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기름도 다 떨어지고 잠드는 사람들이에요. 참 묘하죠. 입장이 좀 달라요. 악한 종은 주인이 올라면 멀었다 그러면서 술 먹고 방타하고 친구들 때리고 막 그랬다 했잖아요. 근데 열 처녀는 잘 보면요, 텅텅 빈 것을 가지고 잠만 퍼지러 자고 있었던 게 아니라 기다리다가 불 붙여놓고 있다가 기름이 다 타고 떨어진 거예요. 자, 그 설교 예전에 했던 기억 나시죠? 지체되지 않습니다. 속효입니다. 그 여인들 입장에서는 아, 주님 너무 늦게 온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자정쯤 되면 신랑이 오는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맞춰서 우리는 그 부르심을 신랑이로다 하는 말을 딱 불렀을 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좀 빨리 오리라 아니면 늦게 오리라 이게 아니고요. 언제라도 오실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준비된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대부분은 더디리라 또는 더디었으면 하겠지만 하나님 약속합니다. 빨리 오리라. 왜? 자기 백성을 구원하셔야 되니까요. 주님의 빨리 오신다는 거는요, 크게 이유와 목적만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자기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딱 맞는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이 정한 때가 있습니다. 우리 개인들에게도 하나님이 정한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놓치지 아니하고 오늘이라 한 날을 잘 어, 붙들기를, 그날에 주신 은혜를 잘 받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제도 주님 앞에 나왔지만 오늘도 주님이 부르시고 오늘도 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아버지, 내일이 되면 모레가 되면 그날 주님을 만나러 또 나올 것이고 하나님 주시는 그날의 은혜를 오늘로서 받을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이스라엘과 하신 약속은 지금까지 틀린 것이 없습니다. 빠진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도 주님이 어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여 원하옵기는 예루살렘에 씨를 심고 큰 나무가 되게 하신 이스라엘과 같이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 복음의 씨를 뿌려주셨는데 나도 우리 집도 우리 교회도 주여 보기도 좋고 향기도 좋고 재목이 될 만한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상수리 나무같이 오 주님, 주님이 쓰실 만한 잣나무나 조각나무처럼 우리가 잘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슬초로 우리를 정결케 하옵시고 우리에게 깨끗한 마음, 또 아버지 새로워진 심령을 부어주셔서 바로 이 땅에서 우리가 있는 이 교회에서 천국 백성들의 자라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이 어느 날 정말 폭발하듯이 누르기 부풀듯이 믿음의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을 볼 날이 멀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주여, 원하옵기는 그때까지 많은 선교사와 복음 증거자들 이스라엘에 보내주시고 포기하지 않고 증거하고 기도하면서 정말 천국에 많은 열매를 맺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의 소문이 많습니다. 때가 가까웠다는 나팔 소리와 같습니다. 그 포성 소리 가운데 깨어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